자, 기원의 라스 한번 확인해 봅시다.
그럴 필요 없어. 본능을 네가 선택할 수는 없겠지만 이것이 나의 사명이자 너의 운명이다.
와, 컷신은 잘 만들었다.
심판은 벗어날 수 없어.
기원의 라스는 여신 디체가 분신으로 만들어냈던 최초의 영웅으로 마신을 상대할 만큼 충만한 신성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인즈도 좀 공짜 캐릭인데 잘 만들어주면 안 됐었나? 얘는 뭐 주인공이니까
인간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 보니 가 만든다 번을 해봅니다.
일단은 앞에는 넘길게요.
속성 자신의 생명력을 할 수 있습니다.
컷신도 되게 이쁜 것 같아. <coughs> 이거 근데 하필 천칭궁을 준 이유가 뭘까? 난 진짜 얘네들 그 별자리 이해를 못하겠어. 아니 이거 천칭궁 줄 이유가 없는데, 아니 5턴간 무지개 면역을 달고 있는데 천칭궁 줘갖고 저항 들어간 거 보면은 진짜 화딱지 나거든요. 아니 게다가 치명 치확도 챙겨야 돼. 캐릭터가 치명타 무조건 챙겨야 되는 캐릭터라. 아니 이거는 진짜 천칭궁 줄 이유가 없는데 생방 때문에 아마, 예. 그러니까 생방 때문에 천칭궁 준 거 같긴 하거든요. 근데 효조 들어갈 이유가 없는데 다른 거 주면 되지 않나? 아니, 치확 안 들어가더라도 그냥 생방만 발려있는 별자리 있을 거 아니야. 그거 주면 되지 않나? 아니, 굳이 효과 저항 12를 남겨두는 그게 너무 짜증나. 아니, 스탯창에서도 효과 저항 12 튀어나와 있으면 진짜 기분 개나쁘단 말이야. 어차피 효자 하나도 안 챙길 건데, 기라스. 이거는 진짜 어이가 없어요. 예. 근데 이렇게 되면은 제세 같은 애들 좀 많이 쓰겠는데?
3스킬 여신의 심판. 신성력으로 적 전체를 공격하고 대상의 방어력을 관통합니다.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해
<clears throat> 자, 이 여신의 심판 이것도요 3스킬이잖아요. 이게 이제 그 방어력 관통이죠. 일단 창리나브 상대로는 조금 아쉬울 수 있는데 이게 되게 좋은 옵션인 것 같아. 이거 3명 있는데도 딜 엄청 세지던데? 그러니까 한 명 깎일 때마다 딜이 좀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 이 3스킬이. 생각보다 쿨도 그렇게 긴 편은 아니고요. 근데 어차피 인게임에서 뭐 한 번 정도밖에 못 쓰겠죠. 실레나 하더라도. 3턴이어도. 아, 4턴이네? 아, 예, 쿨감이 없구나. 예, 4턴이네요. 4턴이면 좀 기네. 쿨감이 없었구나. 이러면은 뭐 두 번은 못 쓰겠다. 실레나에서. 한 번 정도가 딱 맞는 것 같고. 아, 근데 되게 좋아 보이는 건 맞는데, 아니, 좋아 보이는 게 아니라 좋은 건 맞아요. 이거 해로운 효과. 근데 아마 쿨밀은 걸릴 거고, 행계 미는 것도 걸릴 거예요. 그거 다 걸리니까, 그거는. 그건 이제 약화 효과가 아니라서, 네, 그거는 다 걸릴 겁니다.
그리고 100% 생명력으로 부활. 야, 이거는. 근데 만약에 얘가 신이까지 낀다면은 두 번 부활 아니야? 와, 그거는 진짜 좀 많이 역겹겠는데? 근데 열광을 오래 가진 못할 거예요. <clears throat>
증가합니다.
근데 신성한 약속을 제대로 써먹으려면 일단 속도를 다 빼는 게 맞는 것 같아. 너무 이게 이제 너무 메리트가 좋은 그거다 보니까. 아, 근데 그렇다고 반격으로 하는 거는 좀, 아, 반격이 좋긴 한데 반격으로는 딜이 안 나올 것 같아서 1스 데미지를 한번 봐야겠는데.
대상이 적을수록 피해 발생시키며 신성한 약속은 해제되지 않습니다.
예, 일단은 뭐 대충 넘길게요. 이런 거는 제가 읽어보면 되니까.
적에게
이게 진짜 맛돌이에요. 이게 소울 하나짜리라서. 아니, 이거는 좀 정신 나간 스킬이긴 해. 봉인의 붕괴. 솔직히 창리나브가 나와도 이 붕괴가 좀 말이 안 되는 스킬이거든? 게다가 치명타시 추가턴. 그러니까 봉인 쓰고 이게 창리를 저격하려고 나온 거잖아요. 이럴 거면은 이제는 창리나브에 면역을 줘야 되긴 해. 근데 면역 줘도 이게 그 창리랑 좀 유리한 게, 창리는 맞아서 계속 올라온 다음에 그 면역이 까져요. 어차피. 근데 그 첫 턴에 쓰는 거는 그거잖아. 일부러 창리한테 면역 안 준 거잖아. 그러니까 면역을 근데 줘도 아마 얘를 속도를 느리게 쓰면은 각이 좀 나올 거야. 그래가지고 아마 창리 카운터로 좀 많이 활약을 하지 않을까? 이 봉인의 붕괴가, 아니 게다가 소울 10개짜리 효조무시라서 이게 너무 좋은데? 이게 이러면은 풍리아도 솔직히, 이거 무조건 100%예요. 여기에 확률 안 들어가 있는 거는 100%입니다. 이러면 이제 풍리아도 솔직히 견제가 되거든요. 예. 어차피 타그를 쓰면 번 2개잖아. 그러니까 풍리아 상대로도 솔직히 나쁘지 않아 보여요. 이렇게 되면은. 게다가 붕괴 자체도 풍리아한테 되게 그 치명적인 스킬인데, 아니 생명력 반토막 감소라 이거 상처 개념이 아니거든요. 그냥 전체 피통에서 50%가 깎이는 거야. 내가 25,000이면은 12,500이 되는 거고, 거기서 상처 한 40% 쌓으면은 다시 이제 거기에 반토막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지금 사기거든요. 그러니까 상처는 상처대로 들어가고 붕괴는 붕괴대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근데 제일 바라는 거는 붕괴를 다른 캐릭이 갖고 오면 안 돼요. 이제 붕괴는 여기서 끝내야 돼.
이러다가 막 나중에 신루나 같은 거 나왔는데 걔가 광역 봉인 뿌리는 것처럼 광역 붕괴 뿌려봐. 그럼 그냥 게임 터지는 거야, 그날로. 붕괴는 얘로 끝내야 돼요. 당연히 이거는 단일기니까.
간 붕괴에게는 2배로 적용.
아, 그리고 컷신이 멋있더라, 이스도.
소울 10개 사용 시 효과 저항을 무시합니다.
딜 자체는 엄청 세진 않거든요. 2400 정도 들어오는데.
1스킬
예. 아, 행계 25%나 늘어나네? 이거는 반격이 맞다. 챙겨야 될 스탯은 생방, 치치 요렇게 4개만 챙기면 될 것 같고, 속도를 완전히 버리는 세팅이 아무래도 체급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점사치기도 그렇잖아. 먼저 죽으면은 또 그렇다고 점사를 안 치기도 그래. 왜냐면 5턴간 무지개 면역이 달려있으니까. 죽여야 그 면역이 풀리거든. 그래서 이거 상대로 걔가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스트라제스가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확실하게 스트라제스가 얘를 좀 카운터 칠만한 캐릭이긴 한데, 치피가 필요한지는 일단 인게임에 들어와 봐야 돼. 그걸 알 것 같고, 그래도 못해도 치피가, 210? 20? 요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제 창리나브만큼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제 창리가 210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치피가 낮은 대신 관통 껴가지고 조금 딜이 센데 면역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해요.
신성한 칼날.
예, 아무튼 행계 25% 증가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검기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 증가합니다.
오! 근데 전체적으로 딜이 약한 거 보니까 별로 이제 치피를 안 챙긴 것 같아요.
자신의 최대
생이 28,900인데 치피 저거 딜 저거밖에 안 뜨는 거 보면은 엄청 세진 않은 것 같아.
생명력에 비례 피해량이
딜 자체가. 근데 이게 첫 턴을 잡으면은 그때부터 행계는 좀 펌핑이 되겠다. 25% 내려오는 것만으로도 원래는 이 자리에 있어야 될 캐릭터가 한 이 자리쯤 오게 되거든요. 행계가. 25%가 진짜 크단 말이야.
7주년 특별한
그리고 이거 쓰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그냥 기라스 전용템 아니야? 이거? 첫 턴에 그냥 효적 무시 이스 난리라는 거잖아. 게다가 생 10% 증가까지 있고. 그러니까 기라스 전용 아티인 것 같아, 완전히. 근데 기라스도 아티 폭이 좀 넓어 보여요. 치확이 모자라면은 그 기사 아티 중에 치확 주는 것도 있고, 보검도 괜찮고, 아니 이런 거는 솔직히 막말로 세나 같은 애들도 쓸 수 있어. 세나 같은 애들도 쓸 수 있고. 세나도 소울번 효율이 되게 좋잖아. <coughs> 예, 월스나 같은 애들도 되게 잘 써먹을 수 있어서 기라스도 아티폭 되게 넓을 것 같고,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신이도 만약에 적용이 된다면 신이도 되게 괜찮을 것 같고, 아, 이거 맞아요. 라라우도 쓸 수 있고 되게 좋은 것 같아.
소중한 생명력이 10% 증가합니다.
<coughs> 맞아요. 하나만 있는 게 좀 아쉬울 정도로 아티팩트가 좀 많이 좋다.
한 전투 중 두 번 발동 효과가 증가 이벤트를 성약의 계승자 클리어 이후.
그쵸. 기라스도 뭐 다 있는 거니까.
이 정도 든든하지?
<coughs>
메롱.
아마 눕는 덱이면 제세스제를 많이 하지 않을까?
비참했던 과거가 있나요? 그 시간을 가둬드리죠.
와, 면역 든든하다.
시작이 좀
도와줄게.
게다가 협공 value도 괜찮네.
너의 죄를 심판해주지. 때가 왔나?
창리나부 귀여워졌다.
명하노니 파멸하라.
야, 창리한테 딜 박힌 거 뭐야? 아우리 창리인가? 아니, 이거 아우리우스 같은데? 아니, 이 정도로 박힌다고? 다른 애들은 다 4,000에서 많이 박아봐야 4,900인데. 아우리 시작 때 떴어요? 아, 내가 아티를 잘 못 봤고. 맞네. 아우리. 아, 그래. 아우리가 아니면 <laughs> 저렇게 딜이 뜰 수가 없지. 생각보다 약한데?
파멸하라.
도망치기 늦었어요.
아, 그쵸. 데미지 세면 사고긴 한데, 그러니까 스펙컷을 알아야 지금 정확한 데미지를 아는데, 영상에 나온 게 지금 28,900인가 그래요. 그러면은 그 아티 떼고 한 26,000? 25,000에서 26,000 정도 나온단 말이야.
꿈만 같아. 절 봐주세요.
26,000쯤 나오겠네. 예, 생계수 딜러예요, 생비레.
이게 다야?
근데 모든 캐릭은 공개수가 있어서 아마 공개수도 있긴 할 거야. 야, 뭐야, 근데 턴 도는, 뭐, 아! 라이아 때 그러구나. 라이아 때, 아니, 라이아 때문에 턴이 돌았구나. 깜짝 놀랐네. 왜 도나 했네, 이거.
이쯤이면
생각보다 근데 평타가 엄청 약하진 않네.
방해하지 마세요. 우리의 인형극에
이러고 지는 거 아니지?
막을 내릴 때가 왔군요.
이러고 지는 영상 만들면 진짜 그냥 저번에 있었던 그런 건데.
괜찮아.
겁쟁이 같은 소리 쓰네?
옛날에도 한번 있었거든요. 캐릭터 지는 영상으로 후기 영상 올리는 거.
안심할래?
이런 건 싫지.
안심할래?
부활하고. 이제부터는 디버프가 걸리잖아.
아직 괜찮아. 이런 날 믿어. 세계는 너는 허락한 적 없어.
야, 뭐야, 딜 왜 그래? 아니, 어떻게 4천, 5천 뜨던 게 갑자기 18,000, 16,000이 떠? 아, 물론 방증이 없어진 건 맞는데, 아니, 뭐, 공각이어도 일단 생비례가 큰 거 같으니까. 게다가, 이러면은 이게, 그게 되게 센가 봐. 인원이 적어질수록 그 피해량 증가인데, 그러니까 맞는 인원이, 예, 적 인원이. <coughs> 창부가 빠졌죠. 근데 아까 뭘로 걸었으니까 창부한테 그건 없는 셈이에요. 근데 이제 아우리가 있었잖아. 아우리가 있어서 대신 받는 거, 피해 대신 받는 거랑, 피해 분배랑 이제 플러스 방증이 있단 말이야. 저거 방어 10% 증가. 근데 이거에서 이제 대부분 4,000 정도 떴어요. 피해, 이제 4,000 정도 피해량. 근데 창부 아울이 없어지고 갑자기 16,000으로 오른다? 이거는 진짜 많이 세지는 거긴 한데 4배가량 세졌다고 보는데, 물론 피해 분배가 그만큼의 영향이 있어요. 아, 그러네. 방관이라 의미가 없구나. 피해 분배만으로 일단 저렇게 된 거네. 어차피 몰루가 걸려서, 예, 몰루가 걸려서, 예, 저거, 뭐냐, 관전은 의미가 없고. 좀 많이 세졌는데? 그러면은 진짜 이게 많이 세진다는 거거든? 이제 피해 분배가 없고, 이게 진짜 많이 증가한다는 거예요. 이 개수가 엄청 올라간다는 건데.
대충 스펙 어림잡아 보자면은 이제 아티 포함해서 28,900. 아티 포함. 예. 요 정도에다가 아마 속도는 뺐을 것 같고, 치확은 100%겠고 치피가 한 250 정도 나오지 않을까? 그래도 치피목으로 세팅하지 않을까? 치피 다 제외하고, 아니 어느 정도 좀 빼고 하면 250 정도 나오거든요. 아니면 230? 요 정도 나오지 않을까? 230에서 250 정도. 요 정도 잡히지 않을까? 와, 근데 3스가 진짜 많이 세지네, 이게.
이런 표정이로구나.
<clears throat>
어두운 건 싫어.
근데 이게 1대1이 되나? 아니면 파멸 스펙일 수도 있어, 저거.
당신은 이런 때가 왔나?
어?
회개하기
아, 맞네. 아, 맞지, 맞지. 평타 한번 치고 3스 썼으니까.
자비는 없어.
와, 개센데? 방금? <coughs> 이게 붕괴가 들어가고 딜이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니, 방어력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스 딜이 붕괴 이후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갑자기 7천 몇 달았나?
꽤 늦었어.
아니, 7천 몇 달았다고 피가 개피가 되는 게 7,500 달았는데 딸피 되는 거. 그러니까 피통이 15,000 정도 되는 거잖아. 이것도 되게 좋은데? <coughs> 아, 이거는 호텐의 상대로도 좋고 되게 괜찮다, 캐릭터 자체가. 반격이 되게 좋아 보이는데? 반격. 1스, 2스 생각해보면은 솔직히 말해서 관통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반격 관통이나 아니면 파멸. 생을 진짜 나는 깎아도 챙겨줄 수 있다? 하면은 경류 정도까지? 그러니까 4세트는 일단 반격이랑 파멸 요 정도에서 고민하면 될 것 같고, 물론 이제 속도도 세팅 가능하고요. <coughs> 2세트짜리는 관통, 경류, 그 다음에 치명 요 정도에 돌릴만 하지 않을까? 이게 다른 스킨들은 관통이 없잖아.
3스킬.
예, 이것만 이제 풀 관통이잖아요.
2스에도 관통 안 달려있고 단일기인데 1스에도 관통 안 달려있고, 솔직히 이러면은 관통 효율이 나쁘진 않아요. <coughs> 그리고 이 정도 캐릭이면은 1대4 하는 거를 좀 염두에 두고 이제 속덱막이나 아니면 이제 방화형 같이 이제 뭐 디버프, 이게 제일 좋아 보이는데, 진짜, 나는 그냥 2스 3스 딜을 굴리면서 뭐 영상에 나왔듯이 뭐 라이아 <clears throat> 이런 템포랑 이제 뭐 쿨감 이런 거랑 좀 같이 쓰겠다 하면은 이제 파멜이 맞아. 그러니까 그 서포터를 같이 사용한다 이러면은 이제 파멜이 제일 좋은 것 같고, 아니면은 단일로도 준수한 성능을 보고 싶다 이러면 이제 속도 아니면 이제 반격이지. 속도는 이제 같이 템포 끌릴 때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뭐 1대1 남았을 때나 그럴 때도 상대가 막 세 턴 잡을 때 나 한 턴 잡고 이런 식이 아니라서, 예, 그렇게 조작당하지 않아서 좋고, 행계 조작을 안 당해서 좋고, 반격은 이제 속도는 느리지만 상대가 이제 1대1 남았을 때 때릴 때마다 반격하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내 템포를 끌어올릴 수도 있고, 어차피 죽게 되면은 그거는 끝나는 게 맞는 거니까. 그래서 5턴 동안 턴을 잘 이용하는 게 되게 좋죠. 그리고 추가 턴이라 2턴은 버린다고 봐야 돼요. 내가 턴 잡는 순간 한 턴은 공짜로 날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버프가 날아가는 거니까 그걸 이제 의미 있게 사용하려면 딜 세야지. <clears throat> 턴수를 의미 있게 사용하려면 딜이 세야 한다. 그래서 이제 필수 스탯은 일단 생, 이게 제일 높고요. 그 다음에 치확, 그 다음에 치확이랑 방어는 좀 같은 수준인 것 같아. 둘 다 좀 확실하게 챙겨야 되는 거니까. 왜냐면 일단 단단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치피 정도 챙기는 걸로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요 정도 순으로 챙기면 될 것 같고, 속도는 세팅에 따라 아니면 조합에 따라. 예. 저는 안 챙길 것 같다.
요 정도 순서로 이제 좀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이제 28일부터 예, 얻으실 수 있고 <coughs> 예, 유저 전부 다 얻을 수 있다. 기각 포함. 그래서 일단은 누구나 얻을 수 있는 강력한 예, 빛속성 기사 면서 딜러인 것 같아요. 예. 일단은 이 개수가 되게 좋은 것 같아서 뭐 라이아 같은 애랑 진짜 잘 어울릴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스킬을 많이 굴리는 거는 라이아 아니면 현비안 아니면 이제 라라우 요런 애들이랑 좀 궁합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현비안 섞었으면은 상대 이제 debuffer 많이 나올 때 현비안 무조건 섞어 쓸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현비안 섞어가지고 재미 볼 수도 있고 <coughs> 라라우도 충분히 같이 재미 볼 수 있죠. 왜냐면 얘는 아우리 기사가 아니니까 라라우나 이런 걸 섞어 쓰면서 상대 이제 전체 공격이라던가 그런 거에 대비해가지고 라라우를 섞어 쓸 수도 있고. <clears throat> 이스가 이제 3스도 되게 좋은데 이스가 진짜 파격적이에요. 붕괴, 피통 50% 감소 이후 들어가는 딜. 이게 진짜 되게 좋아 보여요. 이게 미친 스킬인 것 같아. 그러니까 3스도 좋고 뭐 1스 value가 그렇게 나쁘지도 않은데 이 붕괴라는 이 키워드 하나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솔직히 몰루는 그렇다 할 수 있어. 뭐 단일이기도 하고. 근데 이 붕괴라는 스킬이 진짜 많이 좋은 것 같아. 제 말도 안 되는 급이라고 생각을 해요. 피통 50% 감소. 이게 진짜 말도 안 돼. 게다가 <coughs> PVE에도 들어가. 25% 감소로. 이게 영웅한테는 50% 감소지 영웅이 아닌 상대한테 25% 감소거든요. 그러면은 붕괴가 들어간다는 말이야, PVE에. 물론 이제 제약을 걸 수도 있겠지만 스마게 쪽에서. <coughs> 그니까 진짜 그게 문제인데, 그래서 이제 이스를 카운터 치려면 면역. 이러면 이제 보석바 같은 애들도 있고, 그 다음에 아람 이런 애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라라우 이런 애들도 있고, 그래서 면역을 좀 잘 챙겨줄 수 있는 거, 그런 캐릭을 좀 섞어서 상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완전히 이제 좀 그 눕덱 캐릭터다 보니까 <clears throat> 상대가 이제 누우면서 그 이제 덱을 꾸릴 수 있어. 덱을 이제 스제, 그다음에 제세 이런 이제 애들이 조금 더 사용 가능할 것 같다. 이게 좀 스제, 제세 이런 애들한테 좀 약한 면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소멸에 좀 약하다 생각했는데 그렇게 소멸을 바로 시킬 만한 애가 없어 사실. 있다면은 방화형 정도밖에 없는데 방화형이 좀 카운터긴 해. 방화형이 이제 <clears throat> 카운터긴 한 게 빗속 기사, 예, 빗속에다가 그 다음에 생이 엄청 많진 않아요. 생이 3만 이상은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한 방에 보낸다는 게 아니죠. 그리고 이스 붕괴가 지금 디버프 그거거든요. 몰루랑. 그래서 붕괴 안 통함. 붕괴랑 몰루 안 통함. 근데 한 가지가 삼스 이제 그 방관, 이게 이제 1대1 상황일 때 엄청 아플 예정. 그래서 둘 다 속도를 안 챙기긴 하는데 일단 반격을 좀 잘해서 이제 막 때리거나, 이래서 방화형을 쓸 때 그 어차피 그리고 방화형을 쓰는 게 이제 그 뭐냐 기라스가 이스 3스 3스 연계하면 무조건 나가요. 방화형 스킬 무조건 나가. 이스 무조건 나가. 그럼 이제 그게 만약 기라스한테 적중한다? 그럼 이제 기라스 잡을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생각보다 3스 추가딜이 굉장히 세거든요. 그 방화형 빗속 추가딜이. <coughs> 그래서 보통 번 안 켜도 못해도 18,000에서 2만은 달 거란 말이야. 평타도 막 6, 7천 그냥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방화형이 그나마 좀 상대할 때 좋지 않을까? 일단은 전체적인 사전평가로서는 이스 value가 굉장히 좋은 편이고, 이제 세팅은 실제로 나와서 사용해봐야 알 것 같다. 네. 그리고 빗속 기사는 배신하지 않는다. 예, 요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서 이제 <clears throat> 사전 평가 점수는 9점 주겠습니다. 10점 만점에. 일단 사기캐 반열일 것 같긴 해요. 이게 이제 협공 value 좋고, 협공 value 좋고, 그 다음에 쿨감 효율 좋고, 그 다음에 확정 100% 부활, 그 다음에 이제 소울 1개짜리 효조무시, 그 다음에 방관, 몰루, 그 다음에 붕괴, <coughs> 그 다음에 일스 행계증. 25%면 진짜 큰 거야, 행계증이. 행계증 자체도 너무 좋아. 게다가 무지개 면역. 이제 쿨밀, 핵밀은 걸림. 요렇게 봐서, 예, 굉장히 좋은 것 같네요. 아예 쿨밀, 핵밀까지 안 걸린다 생각하면 첫 턴에 면역까지 두르는 애들도 있을 것 같고. <clears throat> 근데 솔직히 그렇게까지 하지는 않을 것 같아. 체급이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서. 그래서 굉장히 좋아 보이는 캐릭터입니다. 예.